잘 나왔을 때 토익에 이제 엘씨가 사백오십 나오고 만점 이상 나오려면은 이런, 이런 거 할 수 있어야 돼요. 처음에 문제를 읽고, 아, 그럼 이제 요거부터 시작해야겠구나. 처음에 LC 전체, 아, 토익 전체 뭐 direction이 나오잖아요. 그때 뭐 하고 계세요? 시험지 나와주고 이제 파본 검사하시고 <laughs> 뭐 하세요.
알씨 풀죠.
알씨 풀죠. 이게 정답이에요.
네.
저도 여기에 한 표. 근데 이건 선생님마다 갈려요. LC 문제를 읽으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쓰리포를. 두 분은 어떻게 하세요?
저는 파트 쓰리 문제.
문제. 어, 그 나중에 기억이 좀 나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키워드 동그라미 쳐놓으니까.
아, 그렇죠. 어, 그것도 좋아요. 저는 LC 강사인데도 알씨를 풀라고 그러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읽고 표시해봤는데 나중에 그냥 새로 읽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기억이 좀 딸리는지 아무튼 그랬어요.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한번 실제로 모의고사 해보면 좋아요, 자기가. 어느 게 좋은지. 저는 알씨를 푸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알씨를 전문적으로 막 가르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씨 정말 잘 푸는 학생들보다 늘, 늦게 풀 수도 있어요. <laughs> 저 시간이 빠듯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파트 파이브만 풀죠. 김정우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스물, 스물 몇 개를 풀면 다 풀죠. 그런데 저는 이제 한 열두 개 풀거든요. <laughs> 그동안. 열두 개. 어, 많이 풀었다. 근데 빨리 푸는 분들은 뭐 그 안에 막 파트 파이브 다 풀기도 하고 막 이렇다 그러더라고요. 스무 이상씩 풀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그 시간에 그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파트 투가 딱 끝나고 파트 쓰리에 딱 나왔을 때 direction이 한 삼십 초가 조금 안 돼요. 그럼 그때 지금은 몇 번인가요? 문항수가 아, 헷갈려가지고 하여튼 그 첫 번째에 파트 쓰리의 문제가 나왔을 때 문제 읽고 선택지 읽기 시간까지 되죠. 그때는 여유가 있죠. 그렇게 읽고 딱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녹음 내용이 들려오면 문제 순서대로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나는 시선 어디, 어, 어디로?
일 번 문제.
일 번.
일 번 문제 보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핵심 키워드만 딱 문제에서도 표시해놔서 그것만 보는 거예요. 내가 눈으로 본 정보량이 너무 많아지면 이제 이게 방해를 받으니까 여기서도 where conversation taking place 보면 되잖아요. 아니면 속으로 그냥 장소 딱 그거만 생각하시고 듣다가 이렇게 나왔어요. Gym membership card 하면은 짐이잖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헬스클럽. 그러면 바로 이게 들렸을 때 선택지 보는 거예요. 녹음 진행되고 있지만 부담스럽죠, 사실은. 어, 그 녹음 계속 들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딴짓을 하냐. 그 정도까지 여유가 생겨야 돼요. 그래야 좋은 점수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실제 녹음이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fitness facility라고 해서 약간 변형된 형태 선택지에 어디다 마킹을 하느냐? 오엠알 카드 색칠하기까지는 부담스럽고 시험지에 잠깐 체크. 감독관이 와서 어? 낙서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음. 거기다 막 그림 그리고 그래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아요. 막 색칠하고 이래도 뭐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아요. 음. 저는 파트 원 풀 때 정답을 다 쓰거든요, 이렇게. 나중에 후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문장을 다 쓰는데 제 앞에도 앉아보고 여기도 앉아보고 막 그렇잖아요. 감독관이 막 앞에 있어도 아, 신경 안 써요. 그리고 중학교에서 시험 보시면 상당수 감독관들 그 선생님들이세요. 현직 그 학교 교사분들. 깐깐하실 수도 있죠. 근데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아요. 나중에 싹 걷어다가 다 그냥 불태웁니다. 소각. 이제. 그러니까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디션대로 해야 돼요. 평소도 그렇게 하고. 물론 저는 이제 쓰기도 하고 오엠알까지 색칠까지 다 해요. 요 사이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직업으로 한 사람이니까 그런 거고. 근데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쓰리, 포는 나중에 이제 옮겨 적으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 flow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딱 들렸을 때 요걸 다 살짝 클, 이게 체크하고 듣기 또 합니다. 듣기. 그 다음에 두 번, 시선 두 번째. 남자가 뭐 할 거라고 얘기하느냐. 그럼 어디에 나오는 거야, 답의 단서는? 남자의 대사죠. 그 리듬을 타는 거야, 파트 쓰리는. 아, 처음에 대화 장소니까 첫 문장. 그 남자든 여자든. 그 다음에 이 번 봤더니 남자의 대사. 그럼 아, 남자에서 나오겠구나. 또 노리면 어쩌고저쩌고저쩌고. 그래서 I'm, uh, I'm going to have to buy a pass. 사야 됩니다. 이걸 딱 잡고 그래서 그쵸. 어, make a one-time purchase. 한 번 이제 짜리 구매를 한다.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요거는 제가 이제 음, 제가 출제했던 문제 중에 일부인데 다 변형돼 있잖아요. 요것도 요 시점에서 잠깐 말씀드리면 이 paraphrasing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니까 해커스 책이나 이런 거 보면은 paraphrasing의 단원이 이만큼이에요. 기출을 모아가지고 외우라고. 필요 없어요. 최근에 신토익에서는 paraphrasing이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 눈에 띄게 그래요. 이거는 그쪽 선생님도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Paraphrasing 능력을 키우는 거는 큰 영어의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해요. 남의 말을 듣고 그거를 내 말로 바꿔서 얘기할 수 있는 능력? 그러니까 언어 활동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만 토익에서 그렇게 큰 비중이 아니죠. 그냥 그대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변형을 다 해드렸지만 이렇게. 그리고 자, 그 다음에 풀었으면 역시 이것도 살짝 시험지에다가 마킹하고 삼 번에 여자가 남자한테 뭐를 주려고 이제 하느냐, 제안을 하느냐 했을 때 여자의 말. 이런 거죠. 여자가 맨 끝에 자, print your receipt. 음. 어, receipt. 이렇게. 그러니까 요 정도의 선택지 길이면 무난한 거예요. 아주 어렵지 않게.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flow를 잡아가다가 삑사리가 나는 경우가 생기죠. 이게 어디냐면 선택지가 긴 게 하나 나오는 거예요. 세 문제 중에. 문장 형태 네 개 다. 그건 해석하기 어려워요. 저도 안 해요. 너무 길면. 그때만 한 박자 쉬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녹음이 다 끝난 다음에 해석을 하는 거지. 그 문제. 근데 이 정도의 짧은 거라면 동시에 풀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지향점으로 삼고 가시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뭐 중간에 풀려고 그러니까 막 듣기도 안 되고 막 엉망이야. 나는 그냥 다 듣고 눈 감고 있다가 나중에 풀래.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까먹.
그렇죠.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정보를 미리 읽고 그 다음에 핵심의 정보를 계속 생각하면서 때로는 조금씩 보면서 듣고 풀고 듣고 풀고 듣고 풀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딱 플로우가 잘 잡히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문제 읽어주잖아요. 그때 이미 난 뭐 하고 있어요? 다음 거를 읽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게 계속해서 유지되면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험장에 갔을 때 여러 점수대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 이렇게 풀어요. <laughs> 넘기는 거 보면 미리 안 넘기는 학생은 거의 없어요. 이게 삭삭삭 넘기는 소리를 들어보면 다 미리 넘깁니다. 그게 맞다는 거죠. 대다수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고 선생님들도. 그리고 저도 그거는 확신이 있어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